늙어서 그래.
시작!
그러니까 쉬는 쿼터 수만 맞춰.
야, 근데 누가 현준이 왔는데 인사 좀 해줘. 현준.
너네 지금 한 쿼터 쉰 거지?
어.
그러니까 몇 쿼터 쉬었는지 알고 있어야 된다.
어. 어. Good! 상아 바로 못 해버리기? 우리 좋으니까? 음, 음, 음.
<laughs> 현준이 자다 자다 깼는데. 잠이 덜 깼는데.
현준 지갑이 삼천 원이야, 그리고. Good! 좋은데?
아우, 까비.
좋다.
아우. 아, 이 정도면 반칙 아니야? 이상아, 이 정도면 반칙 아니냐고. 이 정도면 반칙 아니야?
오! 오! 와!
가운데 받아줘야 돼, 나서. 어우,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nice, nice, nice.
아, 잘한 거야. 왜, 뭐야, 뭐가 왜.
Nice, nice.
아, 좋다. 패스. 어, 먹혔다, 이건.
어이, 쿠키.
어우.
어휴.
몇, 몇, 십이 분?
십이 분.
어.
근데 사실 이게 뛰는 시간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가지고 경기 시간이.
근데 사실 나는 이거 저도 별로 <laughs> 타격이 없어.
근데 내가 지금 손해야.
어, 나는 왜 타격이 없어? 난 원래 내가 안 뛰는 걸 알고 있어서.
난 내가 증명한다, 마인드.
경민이는 진짜 지면 손해야.
<laughs>
존나 많이 뛰는 걸로 우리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야, 애들 안 뛴대. 내가 지금 왜 채운지 알아? 안 뛴댔어.
사실 별 차이가
나 안 뛴대서 채운 거야, 이거 지금.
아, 경민이는 그래도 많이 뛰는 편인데.
난 내 두 배 정도 될 것처럼 얘기하더니
그래, 너 많이 뛴다니까? 두 배는, 야, 두 배는. 야, 두 배는 국대대, 국대대 무슨 고딩이야, 두 배는.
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맞잖아. 보면 되고 이거 상하 거고. 오케이 됐어 이러면. 여기 여기 아니 아 못 가 못 가게. 아, 가운데 못 가게.
오, 형님 좋은데? 아, 예측했다. 좋았어. 너가 해버려. Good! 반대!
어, 조금 더.
오, 야. 와, 좋은데? 갑자기 잘하냐, 우리?
오, 오, 나이스.
어, 나이스 패스.
오,
야, 들어오는 거.
잠깐만, 이공삼 핵심 유리였다고?
올려, 하나 올려.
우리 진짜 우리 나가니까.
어, 거기 가, 거기 가, 거기 가. 다시 받는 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Good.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good. 이거, 이거 하나 와야지, 이거. 가운데, 오케이. 살짝만 더. 가봐. 롱, 롱, 롱. 자, 나 가운데. 가운데 나가.
와, 패스 보소? 응, 응, 응.
거기 거기 공간 먹어 하나만.
상, 상을 압박을 안 한다.
자기 거 보자. 자기 거 보자. 자기 거.
어.
한 번 뛰었다 오죠.
보낸다. 아니, 하나 올려야 돼, 지금. 여기 누구야, 여기? 이거 미나 가져야 돼.
어우. 나이스 슛.
자기 거 봐, 자기 거 봐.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서로
자기 거 봐, 멘트.
음.
여기 줘. 다시 벌려. 오, 나이스. 야. 미나 앞에. 앞에. 사람 사람 앞에 앞에 앞에.
반대가 없다.
미나 사람 봐, 계속 놓치지 마.
Good. 어.
돌아 돌아 돌아. 다시 줘. 야, 그대로 그대로. 해, 흘려.
Good.
이렇게 여기를 줄게. 마무리해야 돼. 에이, 뭐야 이거는. 세게 해야지. 자꾸 세게 그냥. 아, 기다릴게. 야, 계속 봐. 앞에. 나 뒤야, 나 뒤야. 상아 오른쪽, 상아 오른쪽. 아, 봤어, 봤어. 지금 자리 좋아. 줄 데 없다. 간다. 야샤!
내일 바꾸자.
너무 앞에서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나이스. 헤이, 헤이.
Good.
아, 나이스. 까비.
아우, 까비도 안 맞았으면 괜찮았는데. 터치 나쁘지 않았는데.
오.
Good, nice, nice.
여기다.
아.
아, good 패스, good 패스. 존나 날카로웠다. 왼쪽에 준이 있다.
반대 콜.
준이 있다, 반대. 아, good 슛, good 슛, good 슛.
아, 까비.
와야 돼. 나 반대 봐야 돼.
민아 저 주고 움직여. 환동 환동이죠 환동이.
Good. 하나 빨리 내려줘야 돼.
한명 받아주고. 프리 프리 프리. 아, 헤이. 사이 줘도 돼. 사이 줘도 돼.
민아 민아 민아.
Good! 오, 미나 좋은데? 연계? 넣었다, 이건. 어우.
까비, 까비.
나쁘지 않은데?
아, 미나 움직임이 좋은데?
뭐야, 뭔가 터치도 좋았고, 뭔가 패스도 좋았어, 방금. 타이밍도 좋았고.
동수 씨는 오늘 달리기가 좋던데?
<laughs> 나 일단 난 이거 이기면 돼. <laughs> 나는 이게 다른 게 관심 없어, 지금. 나 지금. 난 백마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laughs> 이 악의 세력들. <laughs> 와, 나이스. 아, 까비. 좋았는데. 잘 봤는데. 구 분.
왜 이렇게 힘드냐?
<laughs> 씨.
어.
안, 안 힘든 날이 있었어, 없었어?
반대 반대 반대.
미나가 지금 좋은데?
음, 미나 좋다 지금.
야, 아, 야, 야. 한동이 바로 주지. 현준이에서 한동이로 바로 갔어야 되는데.
음. 넣었다. 어.
몇 분이야?
구 분 삼십 초.
오늘 몇 분 뛴다고? 십이 분?
십이 분.
좀 너무 많이 뛴다.
십 분만 할까?
원래 십이 분 뛰지 않나?
근데 이거 십이 분 바꿀 수 없는 게 허준이 뛰었어 이미. 그래서 안 돼. <laughs> 저 개발 뭐야. 슛! 아우, 잘 밀었다.
Good 수비, good 수비!
미안 미안. 아, 천천히 천천히 이야기 천천히.
<laughs>
좋았다. 골.
어, 추워.
아, 무릎 아파, 씨.
아, 맞아, 맞아.
와, 씨. 이거 사고.
원수 형이 타이밍이, 타이밍에 잘 빼서.
빨라가지고.
그러니까 날렵해가지고.
그니까. 그래서 원래 딱 뺏길 타이밍이 안 뺏겨.
아이, good! Good cut!
어, <laughs> 우당탕, 우당탕 좋고.
근데 웃긴 게 콜이 하나도 안 맞아. <laughs> 근데 패스.
난 있다.
오, 호영.
몇 분?
거의 끝났어.
막공 외쳐.
아, 거의 아직, 아직.
아직이야?
어. 막공이요!
막공!
애매하다.
패스 좀만 정확히 주자.
와.
와, 좋다. 아우. 막공, 막공! 아, 저렇게
많이 아쉬운데?